안녕하세요. 오늘 유튜브에 처음 다육이를 주제로 한 영상을 올리게 된 아빠와 다육이입니다. 다육이를 키우며 가꾸는 것이 저희 아버지의 취미인데요. 그런 아버지와 다육이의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채널 이름을 아빠와 다육이라고 짓게 되었습니다. 아빠께서 매일 유튜브를 통해 다육이 영상을 보시면서 다육이를 키우고 계신데요. 다른 분들도 아빠가 키우고 계신 다육이를 이쁘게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다육이 잎을 떼서 잎꽂이를 하면 잎에 다시 뿌리가 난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정말 신기하죠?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아서 보여드리기 위해 다육이 잎꽂이를 첫 영상으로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다육식물 이름은 미니 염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큰 초록색 잎들이 미니 염자에서 떼어낸 잎들이에요. 보라색 잎은 방울복랑이라는 다육식물에서 떼어낸 거예요. 미니 염자랑 방울복랑 정말 이쁘죠? 지금 보시는 잎들은 뗀 지 한 달 정도 된 아이들인데 저희가 떼고 흙 위에 올려두기만 했는데도 뿌리가 났어요. 이런 식으로 다육식물을 번식시킨답니다. 뿌리 바로 옆에서 새싹이 나오면 새 화분에 옮겨 심고 새싹이 크게 잘 가꿔주면 된답니다. 이때 새싹이 크면서 모주라고 하는 이 부분이 죽는다고 하네요. 제 설명 이해되셨나요? 저희 아버지의 다육이 사랑이 가득 담긴 다음 영상도 보러 와주세요. 아! 처음 영상을 찍어봐서 말이 서툴고 영상 보실 때 불편함도 있으셨을 텐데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럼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